안녕하세요. 한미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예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일 퍼센트 핵심 정보만 엄선해드리는 주식정류장의 김프로입니다. 자, 오늘 한미반도체 일월 오일자로 체크포인트 두 가지를 짚어드릴 건데요. 앞으로의 한미반도체는 어떠한 흐름세를 보일 것인지, 앞으로의 장세와 그리고 김프로가 제가 생각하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목표가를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저희 트레이딩팀에서 개발한 주포들의 매수 매도 타점 또한 알림받기도 제가 다 한 영상에 담아드렸으니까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년도 일월 오일 새해 첫 월요일 장이 시작이 되었죠. 자, 한미반도체 매우 좋은 긍정적인 흐름세로 보이고 있고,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포모를 느낄 거예요. 어, 나를 버리고 더 올라가진 않을까? 그것 또한 제가 오늘 짚어드릴 테니까 긴장 푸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바로 씨이에스 이천이십육 이공이육 현장에서 들려오는 가장 뜨거운 화두가 무엇인지 아시나요? 바로 에이치비엠 포입니다. 자, 엔비디아 그리고 에이엠디 그리고 인텔까지 모든 빅테크들이 차세대 에이아이 칩을 발표하면서 더 높게 그리고 더 빠르게 쌓는 메모리를 요구하고 있다. 어떤 거요? 바로 메모리, 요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의 정점에 있는 기업, 전 세계가 인정하는 티씨 본더라고 표현을 하죠. 티씨 본더의 제왕, 바로 한미반도체입니다. 자, 오늘 저는 단순히 그냥 한미반도체 좋다가 아니라 지난밤 외신을 통해 흘러나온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 리포트, 그리고 오늘 아침 장전에 포착된 기관의 수상한 대량 매집, 이 시그널까지 한미반도체가 왜 이천이십육 년 코스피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는지 그 결정적인 증거 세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오늘 아침 동시호가부터 한미반도체에서 수상한 수급이 심상치 않게 발견이 되었죠. 바로 외국계 창구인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에서 시초가부터 물량을 쓸어 담으려는 움직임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이 수급의 의미, 그리고 오늘 당장 어디서 잡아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오늘의 시초가 공략 가이드, 가이드를 무료로, 그리고 기관의 목표 매도가 요거를 문자로 무료로 발송해드리니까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정보가 계좌의 색깔을 바꿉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슈부터 알아볼게요. 아주 날카롭게 파고들어 가볼 건데, 자, 최근 일각에서 이런 우려가 있었죠. 한화 정밀기계나 에이에스엠 피 같은 경쟁사들이 HBM bonder 시장에 진입하면 아니 우리 한미 반도체의 독점은 깨지는 거 아니냐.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어불성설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싶은데, 자, 오늘자 일월 오일 한미반도체 전문 매체 이이타임스의 분석 기사를 인용해 드리겠습니다. 기사 내용을 제가 먼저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한미반도체의 육 세대 dual TC bonder 경쟁사 대비 생산성이죠. 유피에이치가 무려 이 점 오 배 높으면서 정밀도 면에서는요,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왜 바보라서 한미반도체 장비만 고집할까요? 바보라서 그럴까요? 에이치비엠 포부터는요, 칩 두께가 더욱더 얇아집니다. 그리고 단수는요, 십육 단 이상으로 높아지죠. 여기서 조금만 틀어지면요, 수천만 원짜리 웨이퍼를 다 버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즉 수율이 생명인 공정에서 검증되지 않은 장비를 쓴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자, 오히려 이천이십육 년도에는요, 한미반도체 시장 점유율이요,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공고해지는 super monopoly 원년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독점 기업에서 투자하는 것, 그것이 워렌 버핏의 투자 철학이자 우리의 승리 공식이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자, 혹시 이번 주 내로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미국 마이크론향 신규 장비 수주건에 대해서 들어보셨습니까? 자, 이 내용은요, 공시로 이미 뜨면요, 주가는 상한가로 가 있을 겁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입수한 글로벌 수주 확대 시나리오 그리고 예상 수주 금액을 정리해서 제가 문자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요, 기술의 진화인데요. 이제부터 본론이니까 다시 한번 집중해 주세요. 자, 많은 분들이 어, 하이브리드 본딩이 나오면요, 티씨 본더가 필요 없어지는 거 아니냐 라고 저한테 항상 문자가 옵니다. 자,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다 라고 말씀을 먼저 드려볼 건데요. 이십육 년 현재 에이치비엠 포가 초기 물량과 메인 볼륨은 여전히 Advanced 엠알 엠유에프 공정을 기반으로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공정의 핵심이 바로 한미반도체의 티씨 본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하이브리드 본딩은요, 아직 수율과 비용 문제로 이십칠 년 이후에나 제한적으로 도입될 기술입니다. 어, 더 무서운 사실은 무엇인지 아시나요? 한미반도체가요, 한미반도체는 이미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까지 개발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투트랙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즉 기술이, 기술이 변해도요, 장비는 한미반도체 것을 써야 한다라는 공식은 변하지 않는다가 되겠습니다. 최근 공시된 어, 쉽게 말해서 자사주, 자사주 소각 결정이 어, 이백억 규모의 자사주 매입 신탁 계약 연장, 그리고 요거를 보셨을 건데요. 경영진의 주가 부양, 경영진이 주가 부양에 얼마나 진심인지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아니, 한미반도체의 기술력에 자신감이 없다면요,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입니다. 자, 이런 전문적인 기술 분석과 경영진의 의도 파악, 그리고 일반 뉴스에서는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이런 거 알려줄 필요가 없고요. 알려줘봤자 개미들만 올라타기 때문입니다. 자, 제 분석이 여러분의 투자 확신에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고 있다라고 하시면요, 지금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필수가 되겠죠. 자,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에게는 밤새워 리포트를 분석할 원동력이 됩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실제 매매 전략을 좀 짜보도록 할 건데요. 자, 오늘 일월 오일자로 십육만 이천육백 원으로 어, 전고점을 넘는 움직임이 나왔다, 그죠? 그리고 어, 한미 반도체의 과거 차트를 보면요, 이때 바로 요때죠. 이십사년 유월 십사일부터 지금까지 쭉 하락을 보이고 결국에는 요런 박스권이라고 하면은 박스권 위아래 다 털어버리는 개미들을 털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리고 요렇게 보시면요, 삼각수렴 형태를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올렸다라는 내용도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앞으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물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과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은요, 평단가가 평균적으로는 대략 한 팔만 이천 원 선에서 팔만 오천 원 선에 형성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 평단가가 여기기 때문에 제가 항상 평단가를 진입할 때는 여러분들한테 문자 알림 서비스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죠. 나는 여기서 매수했다. 여기서 몇 퍼센트 홀딩하고 있는 물량의 절반을 익절할 것이다. 요렇게 다 남겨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은 한미 반도체 지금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끊임없이 올라갈 것이냐? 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 일단은 흐름 자체는 너무 좋아요. 왜? 자, 확대해서 볼게요. 지금 현재 보시면 차트가 육십이 평을 하방 돌파해줬지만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이 지지받은 구간에 뭐가 있죠? 구름대 상단, 이 주황색깔 구름대 상단 또한 뚫어주고 올라갔습니다. 자, 그러면요, 제가 봤을 땐 여기 매물대 유동성은 이미 소화를 시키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시 한번 눌리더라도 이 고점에 있던 지지라인, 그리고 나왔을 때 반등을 한 번씩 줬던 요런 지지라인에서 다시 한번 재차 반등을 보일 수가 있겠다. 당분간 눌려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왜냐면은 저희 평단은 여기니까요.
이쪽이니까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현재 치과를 가야 할 정도로 어, 이빨이 썩으셨을 겁니다. 달달하시죠? <laughs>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한미반도체는요, 어, 어떻게 보면은 해당 요 고점 라인의 저항대에서 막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저항대를 뚫어주고 이제 차트 자체가 안착을 해주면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요런 상승폭을 다시 보일 것이다. 그리고 눌리더라도 우리가 어디서 주워 담아야 할지는 제가 당연히 문자로 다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한미반도체 이십육 년도 많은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서도 제가 하락분을 마쳤습니다. 여기서도 제가 어, 조만간에 기간 조정 아니면은 가격 조정이 나올 것이다. 그 이유 말씀드린 게 주가의 고점은 지속적으로 높아졌지만 알에스아이 고점은 낮아졌다. 우리는 이것을 바로 하락 divergence라고 표현을 하죠. 하락 divergence가 일봉에서 컨펌이 된다라고 하면요, 매우 높은 확률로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둘 중에 하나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 제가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있을 때 이십이 평과 육십이 평 사이가 갭이 멀어지고 주가의 차트 갭과 선의 갭이 멀어지면요, 차트는 뭐다? 다시 붙이려고 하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십이 평 한번 다 줬죠. 그리고 정확하게 여기서 초록색깔 육십이 평을 지지받고 올렸었죠. 그러면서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상방 돌파해주고 구름대 상단을 지지받고 지금 올리고 있는 자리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미반도체 어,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혹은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잘못된 투자를 하고 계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방법은 제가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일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제가 대응 방법, 물론 한미반도체뿐만 아니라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대부분이 빨간색이죠. 파란색은 많이 없습니다. 그것이 저의 실력을 반증하는 지표라고 보고 있고요. 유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추가를 하나하나씩 하면서 같이 포트폴리오를 짜면서 매매도 실시간으로 같이 할 겁니다. 그런 분들, 그런 것을 희망하시는 분들은요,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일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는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이십육 년도 여러분들 계좌를 우상향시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십육 년 일월 오일 한미반도체 단순한 장비주가 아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불가결한 인프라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경쟁사가 넘볼 수 없는 압도적인 기술 조격차. 그리고 두 번째, 에이치비엠 포의 마이크론 등 고객사 다변화 모멘텀, 그리고 세 번째는 차트상 완벽한 정배열 상승 초입 구간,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종목, 지금 시장에 그렇게 흔치는 않습니다. 흔들리지 마세요. 대장주는요, 조정은 있어도 지속적인 하락 국면은 없습니다. 저와 함께 이십육 년 한미반도체로 계좌의 앞자리를 바꾸시고 싶으신 분들 바로 공일공 칠구공일 육오오이 번으로 두 글자 구독이라고 문자 메시지 한 번씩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든든한 러닝메이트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내일 장 마감 후에 수익 인증과 함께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정류장의 김프로였습니다.